닐루에 대한 입지 이야기 후다닥 얘기하고 그 개화 조합 준비했던 거 정리를 쫙 하는 걸로 할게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성능 얘기를 먼저 할게요. 성능 얘기. 진짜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조합이 제한된다 라는 단점이 있어요. 애초에 특성이 이런 게 있거든. 닐루가 조합을 짰을 때 풍요의 핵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파티원들 중에 풀, 물 외에 다른 원소가 있으면은 이 특성이 활성화가 안 돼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본인이 별자리 막 뚫어가지고 6 뚫어가지고 증발 닐루 쓸 게 아니면은 조합이 제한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열매 생성을 잘 해야겠죠. 원신에는 ICD란 게 있습니다. 원소 부착 내부 쿨이라고 하죠. 뭐 인터내셔널 쿨다운 모르겠다. 여러분들이 부여하는 그 원소 부여가 무조건 때린다고 물이 부여가 되는 것이 아니고 각 캐릭마다 본인이 보유하고 있던 그 물 부여 스킬이 일정 시간 내에는 아무리 물 원소를 때려 넣어도 ICD에서 분류하는 똑같은 종류면 다시 한 번 더 물 부여를 할 수 있는 데까지의 내부 쿨이 존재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종류, 많은 스킬을 통해 가지고 물 부여하는 주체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요, 정말 부여를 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과 맞물려서 개체수까지 맞물려야 열매 풍요의 핵의 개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다수 전투전 갔을 때의 화력과 단일 전투전에 갔을 때의 화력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닐루의 단점은 요거 두 개인 거야. 조합에서의 이런 이제 물과 풀로만 짜야 된다는 제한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풍요의 핵 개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다수 전투전에서 유리하고 단일 전투에서 불리해진다라는 점, 이렇게 단점이 있고요. 이 조합의 예로 만들 수 있는 조합의 특징은 다른 딜이 솔직히 필요 없어. 요게 그냥 다야. 거의 한 80%를 그만큼 많이 개화가 차지하는 딜링이 많아. 그리고 이 개화딜을 강화해주죠. 특수 열매를 통해 가지고 본인이 가지고 있던 체력에 비례해서. 그래서 체력을 무작정 챙겨가지고 파티원 누가 만들던지 간에 그 풍요의 핵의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 원래 원소 반응은 게스트 기준에 누가 그 열매를 만들었냐에 따라 가지고 열매의 딜이 결정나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닐루는 누가 만들던지 간에 얘 체력으로 인한 비례 딜증만큼 무조건 올라가는 설정이 있는 거예요. 다수 전투전을 잘한다? 닐루 파티들 보니까 재화 투자가 적네? 그렇잖아. 개화가 핵심이라 그러면 닐루 본인 자체도 특성을 굳이 욕심내서 뽑을 필요가 없는 거거든 지금. 그리고 다른 캐릭들도 적당히 숲기 4세트 맞춰주고 투입한다든가 해주면은 당장 개화딜이 올라가는 거니까. 근데 애초에 닐루 조합 자체가 재화가 적게 들어. 그래서 닐루 때 유입되신 분들 마침 비경에도 닐루 접대였었으니까 시기가 정말 좋았었지 그때 유저들이. 그래서 이 친구 장점이 그렇다 보시면 돼요. 이 세 개의 스킬은 다시 이제 데미지 보고 쓴다기보다는 물 부여의 이점을 보고 쓰는 거지. 이거는 그냥 써줘야 돼. 원소 스킬은 스킬 안 찍어도 되거든. 마지막 세 번째 공격을 평타로 마무리하느냐 이 스킬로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주변에 물 부여하는 고리를 생성하냐 아니면 평타가 물로 바뀌냐의 차이가 있긴 한데, 일단 요거를 쓰고 난 이후부터 풍요의 해결 특성을 가지니까 써줘야 되고, 궁극기도 가급적 쓰는 게 좋아요. 다수 전투전에 큰 범위 내에 물 부여를 순간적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ICD가 얘네들과 ICD를 공유하지 않고 요 ICD 두 개도 독립적으로 흘러가죠. 그래서 여기도 물 부여, 여기도 물 부여. 그래서 열매를 많이 떨어뜨리는 거거든. 궁은 물 부여를 한 번 더 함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서 열매 나온 들이 지궁들인 거야, 따지고 보면은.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닐루 성능은 이렇게 돼요. 좋습니다. 그냥 최고야. 개화 원소 반응에 대한 성능 생각하면은 그냥 닐루로 직결되니까 여러분들 가급적이면은 뽑아가는 게 좋지만 단일 전투전을 확실히 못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 물론 근데 나중에 조합 때 이 단일 전투에 대한 단점을 해결할 만한 방법들이 좀 있긴 합니다. 그냥 풀이랑 물만 고르면 돼. 풀 고를 수 있는 요원들 찍어줄게. 그러니까 둘둘을 하든 뭐 둘셋을 하든 뭐 상관없긴 한데, 일단 풀 채용할 수 있는 캐릭터 요렇게 요 종류되고, 나중에 카베가 늘어날 것 같긴 한데, 물 캐릭은 일단 바바라부터 찍고 코코미, 그 다음에 야란의 행추까지. 여기서 그냥 어떻게 하냐면은 닐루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물 캐릭은 요 중에 한 마리를 당연히 골라야겠죠. 자, 나히다랑 풀행자, 나히다랑 콜레이, 여행자랑 콜레이, 그 다음에 요요랑 요렇게, 요요랑 요렇게, 요요랑 요렇게까지의 두 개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 고르면 되는데 일단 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힐이. 여튼 나머지 한 자리는 코코미 또는 바바라가 들어가줘야 돼요. 이 개화라는 녀석은 나한테 자해들을 주거든. 그래서 열매가 많이 터져가지고 주변에 녹아내린과 동시에 나도 녹아내려. 그래서 그를 버텨줄 만한 힐링을 가지고 있는 캐릭이 한 개 정도는 들어와주는 것이 편합니다. 그걸 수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코코미가 최고고, 힐량 주면서 조개도 뻥뻥 터트리면서 얼마나 좋아. 그리고 애초에 체력도 많기도 하고 본인 딜도 쏠쏠하게 나오고 물부여 뛰어나고, 그지? 그래서 코코미가 최고인데 코코미가 없으면 바바라 쓰면 되는 거거든. 풀캐릭 한 자리에 요요를 택하게 되면 요요가 일단 힐러잖아. 힐러를 이중으로 선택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행추라든지 야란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조합들이 되기 시작해요. 이럴 경우에는 단일 전투에서 화력을 뽑을 수 있게 되죠. 왜냐면 야란이 단일 전투를 잘하니까. 요요는 이제 평타 점프 캔슬하면 됩니다. 단점은 요요가 평타 점프 캔슬할 때 슈퍼 아머가 없다 보니까 몬스터가 때리는 공격에 노출이 쉬워집니다. 그래서 잘 넘어져요. 짜증나요. 대충 물물 풀풀 물풀풀풀 풀물물물. 근데 물물풀풀을 추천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무기와 성유물인데, 닐루는 솔직히 전무를 제외하고 나머지 무기는 다 거기서 거기에요. 계산상에서는 약 20% 차이 난다는 결론이 났는데, 비경의 다수 전투전을 잘할 때 또 들고 가보면은 이 차이를 크게 느끼기가 또 힘든 경우가 있어요. 생각보다. 다수 전투전이라 얘기하면은 보통 몬스터의 체력 폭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결국엔 잡다 보면은 세 방에 죽냐 네 방에 죽냐의 그 한 틱 차이를 만드는 게 정도라서 실제 우리 계산상에 20%까지 체감을 주는 느낌은 없었어요. 일단 없었는데, 일단 제일 좋은 무기. 자, 게스트가 고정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원마를 챙기는 거 보는 거잖아. 우리가 알고 있는 만개 조합에서는 그 신호부가 다 가져갈 수 있는 구성이 나오는데, 이 개화 조합에서 나오지 않는단 말이야. 닐루가 가져가게 될지 그 열매 생성을, 아니면은 코코미가 가져가게 될지, 뭐 여행자 가져가게 될지, 나히다 가져가게 될지가 섞인다는 얘기야. 몬스터들이 움직이고 새로 젠되고 하는 과정 속에서는 게스트를 고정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특정 캐릭별로 옵션을 개개인이 원마를 챙긴 데 있어서 불리해요. 근데 이 전무를 보게 되면 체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닐루가 전체 풍요의 핵딜을 올려주는 데 있어서 유리하고, 그죠? 본인 원마는 일단 패스하고 파티원 원마가 더 의미가 있는 거거든. 파티원 전원에게 원마를 일정량만큼 공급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게스트와 관계없이 다 같이 딜 상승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이게 전무가 정말 좋습니다. 요런 점 때문에. 하지만 닐루의 특징을 좀 봤을 때는 전무가 없이 다른 무기로 채워줘도 충분히 좋다라는 거죠. 뒤에 무기들을 전부 다 옛날에 테스트한 적이 있는데 어떤 무기를 끼든지 다 비슷했어요. 심지어 레벨 1짜리 무기 대충 끼고 들어가도 그냥 비슷했어요. 그래서 얘는 무기를 잘 안 탑니다. 전무가 아닌 분들은 그냥 대충 적당히 남는 무기를 던져주거나 아니면 그냥 대충 룩 예쁜 거 던져주거나 하셔도 무관할 정도예요. 그래서 무기의 선택폭이 넓고 자유롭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조금이나마 딜 상승해서 이점을 보기 위해서 무기 선택을 하신다면 원충 무기나 원마 무기를 노리는 게, 원마가 일단 게스트를 다 못 가져간다고는 하나 가져가는 거 열매만큼은 또 딜증을 노릴 수 있고, 그죠? 그리고 단조 무기 쉽게 줄 수 있고요. 궁극기를 써야 열매 생성에 조금 더 유리하니까 원충을 챙겨가지고 세팅해준다거나 그렇게 무기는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번에 성유물 2세트가 추가됐죠. 처남이랑 저 꽃술 하면 체력 20% 체력 20% 가고, 나머지 여기 채채채 갈 거니까 여 채채채에서 최대한 원충을 챙겨가지고 130 이상 그렇게 세팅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그냥 저런 두 개에다가 처남 두 개 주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 순위가 이 둘 중에 하나를 원마 주는 방식이 있어요. 근데 체력 건드는 건 조금 부담이 되니까 저런 대신에 원마 낀다는 게 되겠죠. 뭐 예를 들면 도금, 악단 이렇게 세트를 선택할 수 있어서 4세트를 크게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세팅이 좀 쉬워. 그 체력만 던져주면 된단 말이야. 잘 안 쓰잖아. 그래서 뭐 무기와 성유물 폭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이제 세팅이 좀 쉬워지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재화도 적게 들고. 명함만 써라. 근데 이제 별자리 욕심이 있는 분들이 좀 봐야 되니까 별자리 1, 요게 개화조합에서 의미가 있다 생각을 하시고요. 요거는 이제 뭐 딜 가실 분들한테 의미가 있어요. 요거 보고 한다기보단 요거 보고 하는 거죠. 프론소 내성 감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개화 반응 딜은 풀 피해 판정이거든. 그래서 내성각에 적용을 받아요. 그리고 물도 코코미가 때리는 딜이 약 한 사이클에 25만에서 30만까지 기여를 하거든. 그 딜 상승을 노릴 수 있죠. 솔직히 이거보다 우선시 돼야 될 것은 나히다 별자리 2라는 점, 스킬 레벨이고 닐루의 원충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별자리고, 수련의 춤 멍굽 속 샘물 소리가 가하는 피해가 50%니까 궁극기 피해량. 요거는 이제 본인이 챙겼던 체력에 비례해서 치확과 치피를 챙겨주기 때문에 비로소 이때 증발도 써볼 수 있고 딜이 나오는 닐루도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체력만 많이 챙겨도 치확 치피가 챙겨집니다. 뭐 준수한데 욕심낼 거면 2에서 적당히 끝내시고 웬만하면 명함을 쓰는 걸 추천을 한다는 점.
입지는 당연히 봐야 될 것은 단점입니다. 단일 전투에서 힘이 빠지는 단점을 보아야 한다. 그리고 플러스 원소가 풀과 물로 고정이 되어야 한다는 단점을 보아야 한다. 그래서 비경의 몹 배치도에 얼음 원소 보호막 관련된 몬스터들이 자리를 잡게 되면요, 닐루 개화 조합을 쓰기가 어려워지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3번 방에 피통이 엄청 큰 놈한테 보스를 한 명 배정하게 되면 단일 전투잖아. 그래서 닐루 개화 조합이 힘을 쓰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거기서 개화 조합으로 밀어내기 위해서 뭔 짓을 하냐면 요요 놓고 야란으로 교체한 다음에 야란 깡딜로 비비려고 하는 거잖아. 그지? 잡을 수 있지. 근데 그게 잘 뛴다는 게 아니야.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걸 들고 가는 거야. 야란 깡딜 믿고. 그래서 이 출시 때는 진짜 화려했었죠. 세팅 안 해도 된다니까. 대충 맞춰도 존나 세. 그리고 현재를 좀 봐볼까. 현재도 내가 볼 땐 좀 잘 뛰어요. 잘 뛰는데 요거 있죠. 요거 닐루 잘 못 뛰어요. 꼭두각시 검기도 그냥 잡는다는 거지 잘 뛰는 무대가 아닙니다. 초츠 서리왕에서 그냥 지옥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지금 못 배치도 봤을 때 요런 데를 닐루가 잘 뛰어요. 이렇게 이리 나온 애들. 현재 입지는 뭐 그렇게 좋다 얘기하기도 힘들고 내가 볼 땐 좀 무난한 것 같아요. 좀 불리한 것도 있지만 유리한 것들도 두루 반반씩 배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지? 근데 앞으로의 미래를 좀 봐야 되는데 그러면 진짜 단순하거든. 또 단일이네, 얼음 보호막이 있네 하면은 그냥 뭐 닐루 못 쓰는 거지 단순하게. 당장 생각할 수 있는 건 폰타인이거든. 환영류 몹들이 폰타인의 주 몬스터가 될 거라면, 만약에 된다면 닐루가 때리는 물원소 부여가 아무런 도움이 안 될 거잖아, 그지? 자, 그렇게 봤을 때 물 몬스터를 물이 잡으러 간다라 생각하면은 불리해 보이긴 하는데 내가 볼 때 환영류 몹이 나오면은 풀풀풀 닐루가 될 것 같아. 닐루 데미지 신경 안 쓰고 그냥 닐루의 풍요의 핵이라는 특성만 한 다음에 저기 물이 묻어있을 거니까 풀풀풀 문제 없을 것 같단 말이야 내 생각에. 그러면은 몬스터 물 원소 고정되거나 주기적으로 생성하는 몬스터라 그러면 풀만 잔뜩 도배해가지고 하면은 야 이거는 풍요의 핵만 가져가는 것이고, 그지? 그래서 미래의 폰타인 때 환영류 몹으로 인한 카운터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아니면은 공중? 근데 이 공중 올라가는 거는 사실 이게 원거리 공격 안 되는 애들 전부 다 카운터잖아, 그지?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만 카운터 생각하고 미래 입지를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뽑을 사람들한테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얘는 키우신다면 재화가 적게 들거든. 다른 캐릭터 파티 완성하기 위해 가지고 이거 투자하고 같이 가는 파티원들 성유물 또 투자해줘야 되고 특성 다 찍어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얘는 진짜 투자가 적게 들어가. 코코미 조합 같은 경우는 5성이 좀 많긴 해. 코코미, 닐루, 나히다잖아. 그래서 셋 다 5성에서 비싼 것 같긴 한데 바바라 놓고 콜레랑 애초에 여행자 얘 두 개는 둘이는 거의 지급 캐릭이잖아. 이 둘 중에 한 명 선택해서 넣으면 되기 때문에 싸. 바바라가 싫으면 여기 요요 넣으면 돼. 요요 넣고 뒤에 마지막 한 자리에 행추도 4성이잖아. 그래서 비교적 저렴한 조합들 편성이 유리하고 싸다. 근데 그 싸다고 딜까지 싼 게 아니라 딜도 잘 나온다. 싼데 딜이 잘 나와. 물론 최고점을 올리기 위해 가지고는 불리해요. 그리고 이제 원마 관련된 얘기를 하실 분들이 있어요. 요거는 다음 컨텐츠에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음 컨텐츠에서 얘기를 좀 자세히 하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일반적인 유저들은요, 원마 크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세팅을 하세요. 부업에서 챙겨주는 정도면 끝나고요. 일부러 챙기려고 막 노력 안 해도 됩니다. 그렇게 보시고 재화를 적게 드리고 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한번 노려보시고요. 저는 지금 뽑아도 문제없다 생각합니다. 명함만 딱 들고 오시면은 무기도 신경 쓰지 않고 성유물도 적당히 맞춰줄 수 있고.